앞으로 와. 얼굴 작아 보이잖아.
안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임 날이라서 저 학생이 올라와서 맨날 내만 나오면 지루하니까 우리 내 수제자 <laughs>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어요. 얘기해봐.
안녕하세요. 수제자 산청입니다. 선생님 혼자 하시면 심심하다고 해서 옆에 잠깐 <laughs> 앉아 있습니다. 잘 보이나요?
오늘이 잠깐 들어와.
아니, 아니,
얼굴만 비춰.
오세요.
저는 아직 수제자가 아니라서.
아니 떨거지 제자, 떨거지 제자예요 이라고 들어오면 되잖아. 떨거지 제자도
잠깐 오세요.
이제 떨거지 제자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떨거지 제자예요.
떨거지입니다. 전 나갈게요.
나는 인상이 안 좋지만 내 학생들은 다 인상 좋아. 다 좋은 사람들이야. 내나 성깔 있지. 그래서 산청양이 선생님하고 공부해보니까 어때요?
맞습니다. 진실입니다. 글쎄요, 처음에는 선생님이 왜 저런 말씀을 하실까? 왜 저렇게 저기 나를 뭐라고 하실까? 그랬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제 한 지금 몇 년 되었죠, 우리? 제가?
한 7년 됐나?
한 7년 이제 막 되어가고 넘어가고 막 그러는데, 아, 선생님 말씀이 맞았구나 이러면서 <laughs> 아, 그때 그 말이 그런 말이었구나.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아, 그런 깨닫는 맛이 있어서 제가 선생님 곁을 떠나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
앞으로도 충성할 거예요.
충성한다는 맹세는 못하고 <laughs> 여전히 여전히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뭐 이럴 것 같지만 어쨌든 지나보면 선생님 말이 맞았구나.
<laughs> 그때 그때 봤어. 예.
예. 그래서 그런 자꾸 한 번씩 깨달으면서 제가 계속 이렇게 바짝 붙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
뭐 제가요?
수행해서 좋다든가 뭐 이런 거 한마디 해.
아, 그냥 수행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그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축복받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삶에 있어 가지고 일어나는 여러 자질구레한 어떤 괴로움, 여기에 이제 얽매이지 않고 보다 더 크게 내 삶을 바라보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바라보면서 좀 편안하고 평안해지고 너그러워지고 하는 그런 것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언제든지 누구를 보든지 간에 수행하기를 권하고 또 그렇게 하면 할수록 삶이 행복하다는 것을 저는 항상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거 봐, 유튜브 체질이라니까. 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잖아. 내가 할 게 아니라 아줌마가 해야 된다니까.
선생님이 이제 기분 좋으면 아줌마라고 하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 감미로워. 됐어.
네.
아, 아줌마 정말 체질이다. 이거 하니까 훨씬 감미롭다. 자, 이제 이걸 조금 했으니까 이제 명상을 이제 간만에 둘이서 명상을 한 7, 8분만.
네.